<laughs> 라라라라라라. 이거 맛있나요? 선생님 저 이거 먹어도 돼요? 이거 잠깐만 먹고 가도 되나요? 어, 엘든링 문양이다 가슴에. 살짝만 먹을게요. 아씨, 조약돌이네. 갈게요 선생님. <laughs> 오씨 나. 오! <gasps> 와. 어? 템이다. 무서우니까 내렸다가. 어! 어! 씨. <laughs> 아니 이런 게 있었어? 언제부터 있었지? 나 땐 이런 거 없었다고? 나 죽는 거 아니야? 잠깐만. 죽을 것 같은데? 아이씨. <laughs> 내가 내가 이런 거 갈 수 있지. 잘 봐. 난 갈 수 있다고. 점프. 야, 점프해도 죽어. 야. 야, 이건 아니지. 야, 점프해도 죽네. 어? 엘리베이터 떨어질 때 점프하면은 안 살아요? 못 살아요? 아! <laughs> 빨간색 뭐지? 죽은 건가? 소환하는 건가? 야, 비켜봐. 아, 죽은 거구나. 왜, 왜 자살했어, 그냥. 멀리 야경을 보다가 backstep. <laughs> 그럴 줄 알았다. <laughs> 여기 애들 왜 죽은 거야? 아. <laughs> 많은 시체들이 다 한, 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다. <laughs> 아니 얘 어딨지? 키가 너무 작아서 안 보이는걸? <laughs> 어디 있는 거지? <laughs> 나 여기 있는데. <laughs> 이렇게 하면은 팬티 보기. <laughs> 이렇게 하면 팬티를 볼 수가 있다. 자, <laughs> 흰색? <laughs> 너에게 닿기를. <laughs>